우리가 선행을 베푸니까 선행을 하는 것에 천신들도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물고기를 사서 방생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물고기를 이렇게 방생을 할 때 많은 생각들을 할 거예요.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내가 저 물고기면 어떨까? 여러분들은 지금 사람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우월한 입장에 있어요. 물고기는 약자죠. 내가 물고기고 내가 누군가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그 횟집에 있다가 이제 우리가 사가지고 하잖아요. 횟집에 있다가 이제 여기 와가지고 풀어줘. 아, 고맙기도 하고 그러지만 또 내가 저런 이제 그 물고기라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마음은 이제 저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생각이 안 나. <laughs> 여러분들 막 생각이 안 나. 내가 천재가 아니야. 언어 천재가 아니라서 막 앞에서 막 이러면 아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좋은 이야기 나올 것도 안 나온다니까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제가 신내림이 안 돼. <laughs> 용왕신이 내려와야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용왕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는데 <laughs> 중간에 자꾸 그러면 안 돼. <laughs> 네. 우리 이렇게 몸하고 마음이 있는데 몸은 자주자주 바뀌어요. 우리가 물고기 몸을 갖기도 하고 또 지금은 다행히 사람 몸을 받았어요. 사람 몸을 받다가 또 다른 사람의 몸이 될 때도 있고 천신의 몸이 될 때도 있고 지옥의 몸이 될 때도 있고 아수라의 몸이 될 때도 있고 소의 몸, 말의 몸, 고양이의 몸이 될 때도 있어요. 우리 몸은 계속 변해요. 그리고 사람 몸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10살 때 몸하고 20살 때 몸, 50살 때 몸, 70살 때 몸이 또 달라요. 뭐 여러분들이 지금 나이가 좀 차니까 좀 느끼죠? <laughs> 몸이 여기저기 고장나는 소리가 막 들리죠? 이게 <laughs> 힘들어요. 네, 그리고 또 내 몸이 한결같다 하더라도 환경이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또 이렇게 태풍이 불기도 하고 날씨가 좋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계속 세상은 변하고 있고 내 몸도 변하고 있고 내 몸이 다른 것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나 자신은, 나 자신의 영혼은 그 상황에 따라서 계속 변하고 그러죠. 몸이 변화에 따라서 내 영혼도 같이 변하고 막 그러는데요. 업장이 두텁다라는 거는 그런 것에 너무 민감한 것 같아요. 그런 것에 너무 민감하면 막 이러면 좋고 저러면 싫고 막 이렇게 되고, 업장이 그래도 청정하다라는 것은 어느 몸에 들어가든 내가 평균율을 유지할 수 있다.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다. 높낮이가 너무 너무 높고 너무 낮지 않고 내가 제어가 가능하다. 어느 몸에 들어가도 내가 내 몸을 제어할 수 있다. 이것이 업장이 가벼운 사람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내 몸에 들어왔는데 내 몸을 내가 제어할 수 있어요. 내 몸이 좀 추워도 제어할 수 있고, 아파도, 많이 아파도 제어할 수 있고, 또 건강하면 당연히 제어가 되는 거죠. 또 다른 몸이 된다 해도 그 몸을 제어할 수 있다. 더 나은 것은 그 몸을 선택할 수 있으면 더 낫겠죠. 이렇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몸을 선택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이제 이 생을 살면서 여러분들이 이사를 어디로 이사 갈 거란 걸 선택하잖아요. 예, 이제 돈에 따라 선택하긴 하지만 <laughs> 돈이 많으면 좀 더 나은 데를 선택하고, 돈이 없으면 조금 줄여서 선택을 하고 그러는데, 내가 이렇게 내 삶을 운용을 잘하면 돈이 좀 불어서 좀 나은 데를 선택하고, 내가 좀 실패하면 <laughs> 이제 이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 되고 해서 실패를 여러 번 하면 점점 작은 데로 줄여서 가는데요. 예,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우리가 공평하고 또 합리적이고 또 그리고 너무 욕심을 내지 않고 내가 이렇게 이성적으로 잘 접근하면 누구라도 다 점점 점점 성장할 수 있어요. 최소한 우리는 다음 생에는 현재보다 더 나은 상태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몸을 갖더라도 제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저는 지혜라고 생각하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방생을 하고 그래요. 내가 이제 그 중생을 이제 보살피고 중생을 이제 방생을 하고 생명을 살리는 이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살림을 당하는 위치에 있어서는 안 돼요. 그죠? 우리가 기도하고 명상하고 수행하는 것은 내가 살리는 위치로 계속 가서 더 많은 생명들을 살리는 지장보살이 되려고 하는 거지, 내가 이렇게 살다가 아 이거 잘못했네 저거 잘못했네 좌충우돌하다가 아니 그 이제 잡히어 죽게 된 그런 사람이 되거나 잡히어 죽게 된 동물이 되거나 잡혀 죽게 되는 다른 무엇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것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 목적이기도 하고요. 또 많은 생명들이 그렇게 하기를 도와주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도 하죠. 나만 그렇게 이제 우월한 자리, 더 나은 자리, 저 바라밀의 저 언덕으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생명들이 다 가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극락세계는 저런 새라든지 바다라든지 나무라든지 곤충이라든지 축생도 아미타 부처님의 화현으로 극락세계가 나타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여지는 모든 세상이 아미타 부처님의 화현으로 그렇게 나타나도록 그런 세상을 꿈꾸는 거죠. 지금은 저게 저 비둘기가 정말 아미타 부처님의 화현인가, 아니면 업장이 두터워서 저 비둘기가 됐나, 까마귀가 저 업장이 두터워서 저렇게 됐나, 물고기가 업장이 두터워서 그렇게 됐나 하는 그런 현실 세계에 살고 있지만 더더욱 노력해서, 노력하라고 햇빛이 비추잖아요, 보면. <laughs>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보현행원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10여 년 동안 보현행원품을 독송을 하자. 여러분들이 금강경도 많이 기도해보고 또 천수경도 기도를 많이 하고 다라니 기도도 많이 하고 관세음보살 보현품 기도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나 보현행원품을 독송을 하다 보면 이 안에 다 들어있구나. 금강경도 다 들어있고 천수경도 다 들어있고 신묘장구 대다라니도 관세음보살 보현품도 다 들어있구나. 보현행원품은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는 거잖아요. 모든 부처님의 예경제불하고 칭찬열애하고 광수공양하고 참회업장하고 그리고 청불주세 청전법륜 수의공덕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요. 그런 것들이 내가 이렇게 제어 가능한 내 영혼을 만드는 거, 내가 어느 상태에 돼도, 내가 북극 남극에 가도 적도에 가도 아니면 팔팔 끓는 이제 화탕 지옥에 가도, 그리고 한빙 지옥에 가도, 그리고 팔열 지옥에 가더라도 나는 짱짱할 수 있는 힘, 짱짱할 수 있는 내 영혼은 짱짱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현실 세계에 너무 빠져 있으면 뜨거우면 뜨겁다고 난리고, 더우면 덥다고, 추우면 춥다고 난리고, 돈 없으면 돈 없다고 난리고, 몸 아프면 몸 아프다고 난리예요. 그건 현실 세계에 매여 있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죠. 그러나 더 마음속 깊숙이 내 영혼을 관찰하고 내 영혼에 더 집중을 하면 모든 게 환이에요. 환, 환, 환상이다. 팔열지옥, 뜨겁게 불타는 지옥도 환상이네? 환상.
파란 지옥도 완전히 이렇게 얼음으로 꽝꽝 얼린 파란 지옥, 환이네 환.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비디오 보듯이 영화 보듯이 펼쳐지는 그런 장면들이에요. 우리가 파란 지옥, 팔열 지옥을 현실적으로 들어가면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요. 그러나 view로 보면 아름답다. <laughs> 저 태양도 지글지글한 태양도 내가 들어가면 힘들어. 들어가면 죽어 그냥. 근데 그냥 바라보면 아름답다. 훌륭하다. 저 우주, 드넓은 우주 어둡잖아요. 그곳에 가면 마이너스 500도, 마이너스 300도 막 이렇습니다. 내가 거기 들어가면 <laughs> 힘들어. 그러나 바라보면, view로 보면 와, 우주 view, 우주 view, 너무 너무 아름답다 되는데요. 예, 우리가 현실 돈 없다고 날리고 몸 아프다고 날리고 이렇게 춥다 덥다 이런 날리고 누가 날 모함한다, 누가 날 뭐라고 한다라고 비방하고 뭐 그런다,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난리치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지옥에 가면 정말 뜨거운 곳에 가면 뜨거워 이런 거고, 추운 곳에 가면 추워 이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것은 다 현실 세계고 그런 것은 모두 다 환이고 환상이고, 현실은 있다가도 없는 거고 없다가도 있는 거고, 현실에 대해서 그냥 펼쳐지는 것으로만 바라보면 view가 될 수 있어요. 지옥 view, 그리고 천상 view. 천상에 가면 더 아름다운 모습이 있고, 또 우주를 봐도 아, 정말 아름답다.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을 보면 아, 내가 꺼내줘야지. 같이 옆에 나도 힘들고 옆에 있는 이 지옥에 있는 이 사람들도 힘들지만 그래도 내가 지옥에 있는 옆에 있는 먼저 꺼내줘야지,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현실에도 보면 같이 힘들잖아. 우리 이 중에 안 힘든 사람 있어요? 다 힘들지. 근데 이제 누구는 같이 힘들면서도 도와주려고 그래. 저분들처럼 같이 힘든데도 막 도와주려고 저렇게 <laughs> 에이, 내가 여러 번 말하는데도 계속 하고 있어. 막 이제 또 계속 도와주려고 막 그래. <laughs> 누구는 이제 가만히 이렇게 힘들어서 내 것만 챙기고 막 그래요. 근데 누구는 힘들어도 옆에 같이 힘들어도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대한 애착이 좀 덜한 거예요. 내 것만 받아먹고 우리 가족만 잘 살면 되고 나만 잘 입고 살면, 이런 건 세상에 대한 물질적 애착이 너무 커요. 그런 사람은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지옥에 떨어지기가 쉽고, 지옥에 떨어져도 더 힘들어, 더 힘들어. 저렇게 열심히 남의 걸 나눠주려고 하는 사람은 지옥에 떨어져도 덜 힘들어. 지옥에서도 도와주려고 한다니까. 이제 힘이 남아가지고. <laughs> 그래 이제 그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이 물질은 물질에 불과한 것이고 늘 변할 수 있다. 내 영혼은 어디 가서도 단단하고 나이가 먹어도 여러분들이 병들어도 내 영혼은 물들지 않는다. 병에 물들지 않고 어둠에 물들지 않고 추위야 더위야 그리고 불에 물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보현행원을 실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현행원품 열심히 독송하시고요. 여러분들 백중기도 열심히 하셔서 그런 경지를 하나하나 이루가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홍서원과 산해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다음 주 일요일에는 구인사하고 예천 보문사하고, 예천 보문사는 이제 보조진을 선사가 수행을 하고 걷겠다는 이루신 곳이고, 구인사는 그 상월 스님인가요? 상월조사인가요? 상월조사님이 그 천태종을 만들면서 그 대본산을 구인사 볼 게 많아요. 볼 게 좀 신기한 게 많아. 신기한. 어우, 야 세상에 이러면서 이제 이런 절도 있네 이러면서 이제 그런 볼만한 게 많이 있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구인사에 가면 상월조사, 이제 우리 조계종에서는 별로 쳐주지 않는 스님이긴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거대한 대가람을 일구고 많은 사람들을 제도렇게 하고 제자를 많이 만들고 한 건 큰 힘이 있기 때문에 큰 수행을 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뭐 이렇게 우리 근대에 가장 훌륭한 큰 선지식께서 만드신 도량에 가서 참배해서 저런 커다란 원력을 우리도 배울 수 있는 가호가피를 받을 수 있는 또 에너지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가피가 있어. 가피가. 좋은 일 생긴다고. 좋은 일 생긴다고. <laughs> 사홍서원 하겠습니다. 네. 모두 일어서세요. 중생을 다 건지우리다. 번뇌를 다.